우리가 많이 부르는 가스펠송 중에 이것이 행복이라고, 행복, 이 찬양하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아주 행복합니다. 열심히 사는 이유 중 하나가 뭡니까? 행복하기 위해서 아닙니까? 행복 중 하나를 말한다면 관계, 관계는 아주 멋진 것입니다. 그런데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첫째, 행복한 사람은 남을 위해 기도하지만 불행한 사람은 자신만을 위해 기도한다. 둘째, 남의 칭찬을 잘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지만 자기 자랑만 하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셋째, 일에 보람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지만 의무로 일을 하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넷째, 자신의 잘못을 곧바로 인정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지만 잘못했다는 말을 절대 하지 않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다섯째, 아는 것이 적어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지만 아는 것이 많아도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여섯째, 겸손과 양보가 몸에 밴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지만 교만과 거만이 몸에 밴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일곱째, 감사함으로 먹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지만 불평으로 먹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이외에도 얼마나 많은 차이점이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이 행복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행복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불행을 뛰어넘습니다. 광야와 같은 삶의 어려움을 뛰어넘고 결국 승리하겠지요? 우리 주님께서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행복, 행복, 행복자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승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신명기 10장 13절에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니. 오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으로 좋은 관계를 맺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께서 모든 삶 속에 행복하게 하옵소서.
신명기 33장 29절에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것을 밟으리로다. 천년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이 없다면 무슨 낙이 있겠고, 고기에 친수성찬을 먹는다 해도 사람과의 관계가 상하면 무슨 행복이 있겠고, 명예와 권력이 하늘을 찌른다 해도 하나님 앞에 정직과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두려움 가운데 행복하지 않음을 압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행복하고 이웃과의 관계가 행복하고 내 자신과도 행복하고 영혼 삶 가운데서도 좋은 관계로 행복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말씀하셨고, 요한삼서 2절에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됩니다. 여러분 관계에 행복하세요.